여기는 LG 6불에서 제공하는, 네, 하나 또 찍어드려야죠. LG 6불에서 제공하는 또 이렇게 유튜브 방송실입니다. 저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셨습니다. 우리 은혜님이 이렇게 예쁜 원피스를 입고 이렇게 율동을 하고 계신데요. 네, 은혜님은 역시 어렸을 때부터 율동하는 걸 참 좋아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는 조명도 있고요. 마이크 시설도 다 돼 있어서 언제든지 저희가 방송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예뻐요.
괜찮아요?
<laughs> 네. 이렇게 자작곡을 그동안 많이 만들었는데요. 오늘은 은혜님하고 같이 최근에 지은 자작곡을 좀 불러보고 싶어가지고 오늘 또 이렇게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은혜님.
안녕하세요. 네, 지혜님.
네네. 오늘 또 저희 동네까지 또 이렇게 출타를 하셨는데요.
네,
방금 돼지갈비 2인분의 냉면을 먹고 나서 저희가 이렇게 또 찬양을 부르려니까 잘 안 되긴 하는데요.
네,
여호와 닛시 찬양을 저희가 일주일 전에 뚝딱 이렇게 또 만들게 되었는데요.
네.
어떠세요?
아, 너무 좋네요.
네네. 어떤 부분이 좋으신가요?
네, 그래서, 아, 오늘도 노래에 랄랄랄라. 지금 심정이 좀 그렇게 좋은 심정이에요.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어제는 괜찮아요.
<laughs>
난 정말 괜찮아요.
네네. 네네.
내 안에 주님 계시니, 그 부분이 또 은혜가 되고 위로를 받았다면 오늘은 오늘도 기뻐해, 랄랄랄라.
네네. 네. 아우, 네네.
오늘도 감사해, 랄랄라라.
랄랄라라.
그 부분이 오늘 저의 심정입니다.
네. 아, 네네.
네, 네.
그날 그날에 따라서 또 좋아하는 그 구절이 또 있으시군요.
달라요. 네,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여호와의 승리라는 뜻이죠. 여호와 니시가.
네, 네.
그래서 오늘은 또 이렇게 마이크도 있고 조명도 지금 저희가 이렇게 세팅이 돼 있는데요.
음, 음. 네, 여기 방음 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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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방음도 돼 있고요. 네네. 여기가 어떻게 된 공간이죠?
아, 그러니까 여기가 이 동네에 또 이렇게 산책하다가 또 이렇게 발견했다고 그렇게, 예, 예, 예.
네네. 네네. 네. 네. 저희 남편이 <laughs> 지나가다가 이렇게 유튜브 개인 방송실을 또 이렇게 제공해 주는 데가 있다고 해서 저희가 또 기꺼이 또 이렇게 오늘 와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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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죠? 네.
그래서 장비가 없이 저희가 좀 굉장히, 행복하게 또 하다가 오늘 또 이렇게 장비가 있으니까 또 <laughs> 더 행복한 것 같긴 합니다.
<laughs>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장비 없이 지금 2년 동안 이렇게 핸드폰으로만 했는데요.
그쵸.
그래도 저희 아쉽지 않잖아요. 그쵸?
네, 네, 그쵸.
네네.
전 좋죠.
네. 네네. 그래서 사실 여러분 마이크가 <laughs> 지금 빠져 있습니다.
음. <laughs> 자, 사용법을 몰라요.
사용법을 여기서 이렇게 2장짜리 악보입니다, 여러분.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작사도 아침에 그냥 뚝딱 기도 중에 했고요. 그 다음에 또 작곡도 금방 한 10분 만에 뚝딱 하긴 했습니다.
음, 그렇죠.
이제 수정하는 시간이 조금 걸리긴 했는데, 그래서 저희가 이걸 음원을 낼지 말지, 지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음, 음. 그렇죠. 근데 저는 응답을 받았거든요.
예, 예. 아, 그래요? 응답을 받으시고 또 그렇게, 아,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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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지혜님이 고민을 하셔가지고 제가 일기에 그렇게 썼죠.
네.
아침에, 어제.
네네.
근데 레마의 말씀을 주셔가지고, 그냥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구나. 그래서 그거를 또 찬양을 올려드리는 게 맞다 싶어서 오늘 연습하고, 그러고 이제 순조롭게 주님께서 또 또 만나게 하시고 또 보내주시는 분이 있다면 또 기꺼이 또 즐겁게 또 음원을 내야겠죠?
네네. 네. 네네. 그러니까 저희가 또 이렇게 후원자가 또 들어왔어요.
그렇죠.
<laughs> 그쵸?
<laughs> 네.
밝혀도 될까요?
네, 그렇죠.
네, 네네.
네.
우리 또 밝혀도 되나요?
음, 음, 음. <laughs> 네.
<laughs> 구독자들이 또 많이 <laughs> 계셔가지고, 네.
그렇죠.
우리 또 은혜님이 또 이렇게 기꺼이 지난번에 음원 낼 때도 함께 또 후원을 해서 만들었는데, 또 이번에도 또 제가 고민을 하고 있으니까 이게 비용이 또 만만치가 않거든요.
아무튼, 음, 음. 네. 그렇죠. 음, 음, 음. 음. 네. 그렇죠.
또 가정주부가 이렇게 한다는 것도 쉽지 않고, 네, 우리 은혜님께서 또 기꺼이 응원해 주시고 또 이렇게 후원자로 나서 주셔가지고 지금 음원을 이제 많은 찬송가 찬양곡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한 곡을 더 보태야 될지 아니면 <laughs> 다른 선교비로 써야 될지 고민스러웠는데 우리 은혜님이 또 응답을 받으시고 레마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다 하셔가지고 지금 내일 작곡가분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네. 그렇죠. 어, 어, 어. 음, 음, 음. 그렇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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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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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네. 예. 아, 아, 아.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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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와우.
그래서 네, 너무 감사하죠.
네.
아무튼 그러면은 저희가 또 연습을 해갖고 가야 되잖아요.
네.
코러스를 조금 우리 은혜님이 조금 <laughs> 들어가 주시면 어떨까요?
<laughs> 아, 그래.
저만 들어가면 또 원래는 예, 이제
응. 뭐, 망치는 것 같은데, 제 저기, 곡을 망칠까봐.
아니에요. 아시는 목사님 두 분이 계셔가지고 찬양 목사님들에게 부탁을 할까도 했는데 제가 녹음을 해야 후원을 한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불가피하게 제가 녹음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괜찮을까요? 네. 음, 음. 네. 네. 그렇죠.
그리고 돈을 주면 다 이렇게 이렇게 보정해서 만들어주니까 그렇게, 예.
네. 네. 일단 곡이 또 좋아요. 그렇죠? 그래서, 작사, 그죠.
그쵸. 그러니까 작사는 하는 건 어렵지 않아요. 근데 이제 작곡을 하는 게 어려운데, 네네.
작사. 그죠. 저희들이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그게 조금 단조로운 또 곡조일 수도 있는데, 일단 또 뭐 경험하고 주시는 그 마음을 표출하는 게 저는 더 좋은 그 곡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맞습니다. 네네. 음, 네. 네.
그래서 뭐 아무튼, 저는 그냥 좋아요.
음,
네, 예, 예, 예.
네네.
네, 네.
은혜님이 약간 직업을 갖는다면 감별사라는 직업을 가지면 딱 좋으시거든요.
아, 네.
여러 방면에.
아, 아, 그쵸.
뭐 요리면 요리 감별사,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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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품이면 제품 감별사, 그쵸? 여러 가지. 근데 또 이제 음악은 또 우리 은혜님이 이제 그 듣는 귀가 또 있으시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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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쵸.
<laughs> 그래서 은혜님이 좋다고 하시니까 제가 또 용기를 내서 또 정말 이 찬양을 만들어내기까지 정말 하나님께서는 이 마음으로 살게 하셨던 것 같아요.
할 줄은 몰라요. 네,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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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우리의 간증의 고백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쵸. 저도 며칠 전에 요걸 좀 깨닫게 해주셔서 더 위로가 됐습니다.
음,
네.
네, 뭐 별 큰 문제는 집안이 아니었는데 <laughs> 어떤 제품이 하나 고장이 났을 뿐인데 <laughs> 그걸 가지고 많이 좀 힘들어 하셔가지고, 그쵸?
그쵸. 그렇죠. 그렇게 했는데, 그때 힘들었어요.
예. 그쵸. 한 3일간 살이 한 2kg 빠지셨던데요.
예. 근데, 그러니까 진짜 말할 수 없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게, 아, 진짜 힘들어도 말할 수 없는 게 진짜 힘든 거구나.
그쵸. 네.
그 생각이 또 들고, 그러면서 괜찮아요.
그쵸. 네.
그러니까, 뭐, 그래도 괜찮아.
네네.
그러시는 것 같고, 주님이 계시니까 또 괜찮고, 그렇게 또 극복하다 보니까 마음이 평안해지고, 아, 참 좋더라고요.
네. 네네. 그쵸. 음, 그쵸. 우리 은혜님이 그러셨잖아요.
네. 네, 네.
나는 힘들어서 괜찮지가 않은데 여기 후렴 부분에 괜찮아요.
어, 어, 어.
난 정말 괜찮아요.
어, 어,
이 부분이 조금 아직은 이해하기가 조금 어렵다고 하셨는데 제가 그랬잖아요.
어, 어. 그렇죠. 안 괜찮으면서.
괜찮아요. 난 정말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불러도 괜찮다고 했잖아요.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정말 괜찮아서도 부를 수 있는 분이 있고, 안 괜찮아서 정말 주문을 <laughs> 외우듯이 괜찮아지려고, 그쵸?
괜찮아지려고. 그렇죠.
이렇게 괜찮다고 후렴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은 며칠 지나고 나셔서 이젠 괜찮으시잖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그렇죠?
진짜 괜찮아요.
예.
진짜 괜찮아요.
그러면 저희가
힘들 때 힘들다고 말할 수 있는 거, 참을 수 있는 힘듦, 아플 때 아프다고 말할 수 있는 거, 견딜 수 있는 아픔, 힘들어도 말할 수 없는 거, 진짜 진짜 힘든, 아플 때 말할 수 없는 거, 감당하기 어려운 아픔, 괜찮아요.
진짜, 진짜
난 정말 괜찮아요. 내 안에 주님 계시니, 주님 안에 내가 있기에 괜찮아요. 난 정말 괜찮아요. 주님의 증거가 될래요. 주님의 간증이
될래요. 주님 언제 어디서나 나와 동행하시니 괜찮아요. 난 정말 괜찮아요. 내 안에 주님 계시니 주님 안에 내가 있기에 괜찮아요. 난 정말 괜찮아요. 오늘도 기뻐해 랄랄라라. 오늘도 춤을 춰 랄랄라라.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 주시는 샘물 마시며
즐거우나 괴로우나.
아니, 오늘도 <laughs> 이게 춤을 추면서 저희가 하려니까 잘 안 됩니다.
아, 네.
그러면 후렴부터 다시 할까요?
처음이라 그래요?
네. 그러니까 오늘도 노래해 이렇게 좀 할까요? 이렇게?
시작, 시작.
오늘도 기뻐해 랄랄라라. 오늘도 춤을 춰 랄랄라라. 즐거우나 괴로우나 주님 주시는 샘물 마시며 오늘도 기뻐해 랄랄라라. 오늘도 감사해 랄랄라라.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 주시는 평안 누리며 새 예루살렘 천국성 바라보며 여호와 닛시 여호와 닛시. 와. 저희가 지금 갈비를 2인분을 먹고 냉면을 먹고 왔는데요. 숨이 차가지고 배가 불러가지고 바로 이렇게 방송을 찍을 줄은 몰랐는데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네. 어떠세요?
아니, 너무 좋아요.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네네.
네.
아, 여기 전체적으로.